친구들은 둘 다 파양견이어가지고 계속 눈에 자꾸 들어와서 데리고 오게 됐어요. 똑같은 닥스훈트인데 한 친구는 너무 발랄하고 한 친구는 오히려 되게 순하고요. 어렸을 때부터 키우긴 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제가 직접 다 키우는 건 첫 반려견이에요.
강아지를 키우실 때랑 안 키우실 때의 어떤 소비 차이가 있으신가요? 네.
확실히 많이 있어요. 아무래도 저한테 쓰는 돈보다 아이들한테 쓰는 돈이 더 커지고 영양제 같은 것도 저는 안 먹어도 아이들은 다 챙겨 먹이고
네. 아이들 앞으로 최대 많이 들어갔던 금액대는 어느 정도?
한 달에 거의 80 정도 쓴 적 있어요.
네. 어디다?
유모차를 사준다든지 영양제에도 돈을 꽤 많이 쓰는 편이고요.
네. 네네. 한 달 평균적으로 들어가는 생활비는 어느 정도?
두 마리다 보니까 30에서 40만 원 나가는 것 같아요.
두 마리여서 그 정도.
네.
뭐뭐 포함되는지, 어떤 사료?
사료, 간식, 먹는 양도 아무래도 두 배이고 간식 같은 경우도 두 배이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.
네네. 어떤 간식 급여 하세요?
웬만한 건 다 잘 먹어서요. 저희 아이들은 가리지 않고.
매가주 쇼핑 다 마치신 거예요?
아니요. 지금 잠깐 아이들 바람 쐬게 해주려고 나왔다가 다시 들어갈 거예요.
아, 네네. 1차로 구매하신 금액대는 어느 정도 돼요?
지금 30만 원.
뭐 구매하셨을까요?
뭐 녹는 물티슈, 자주 쓰는 물티슈라든지 얘네 지금 유산균만 10만 원이고요.
음, 네네. 네.
그 뭐 간식 이렇게.
네. 앞으로도 구매하실 목록이 많이 있나요?
네, 더 지금 살 것 같아요.